안녕하세요. 필자닷컴입니다. 필리핀 현지에 사무실이 있는 필자닷컴 매니저들이 이번 2024년 겨울 주니어 캠프 시즌 JIC 캠프 현장을 보고 왔어요. 보호자 없이 공부하러 온 아이들이 잘 지내는지 안부를 확인하고 캠프 중인 아이들의 하루와 인터뷰도 찍어왔어요. 같이 보실까요?
지금 온 지 얼마나 되셨죠?
거의 3주 5일? 아, 2주 5일?
3주에서 5일?
2주 5일.
2주에서 5일?
네.
어때요?
가기 싫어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얘 엄청 처음 올 때 엄청 울었어요.
오.
예, 배우고 싶어 이러면서.
오전 7시 아침 점호로 아침을 시작해요. 아이들을 깨우는 매니저 선생님. 매일 아침에 이렇게 아이들 건강 상태를 체크한다고 해요. 오늘의 주인공 아이들입니다. 1교시가 없는 아이들은 점호 후 부족한 잠을 보충했어요. 1교시가 있는 아이들은 아침밥을 먹었어요. 빵과 밥, 시리얼 등 본인이 원하는 취향으로 먹을 수 있어요. 한숨 자고 아이들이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라나는 파인애플이 맛있었나 봅니다. 3교시가 첫 수업인 아이들은 수학 수업을 듣는데요. 수학은 선택으로 들을 수 있고 문제집 풀이 지도 및 질의문답을 하는 시간이에요. 수학 수업만 6층이고 영어 수업은 2층에서 진행되는데요. 6층에서 5층은 계단으로 이동 후 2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요.
쉬는 시간에는 뭐 해요?
쉬는 시간에는 다른 언니들이랑 놀아요.
언니들에게 귀여움을 한 몸에 받는 아이들이에요. 언니 오빠들도 친동생처럼 아이들을 대해주더라고요. 강의실도 혼자 척척 찾아가는 라나.
영어로 수업하는 건 어때요?
응.
어려워요.
어려워요?
대화가 힘.
대화 잘 알아들려요? 선생님 말?
조금.
알아들어요?
4교시는 Listening 수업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듣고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저희에게 힘들다고 했지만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는 라나. 선생님하고 쉬는 시간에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이네요. 짧은 5분이지만 선생님이 머리도 묶어주시고 같이 재미있게 놀면서 알차게 쉬고 있어요. 5교시는 writing입니다. Reading 수업 후 그 주제를 가지고 writing 수업이 진행되어요. 직접 써보고 선생님이 첨삭해주세요.
밥 먹는 건 식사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도 밥 잘 먹고 있어요, 새끼 다.
네.
아침, 점심, 저녁 다?
안 먹으면 벌점 받아요.
아. <laughs>
결식하면 안 돼요.
5교시가 끝나면 점심을 먹는데요. 아이들 관리를 위해 안 먹으면 벌점을 주지만 사실 아이들은 벌점 상관없이 정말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무슨 수업이 제일 재밌어요?
액티비티.
6교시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액티비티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액티비티 공간이 학원 바로 앞에 있어요. 영어를 사용하여 게임을 하거나 주로 팀을 나눠서 축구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 교시는 Reading 시간. 라나가 직접 칠판까지 잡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고 있어요.
그룹 수업은 어때요?
그룹 수업은 게임 많이 해서 좋아요. 6명? 아, 6명.
다 6명? 그 나이대는 다 비슷한 친구들인 거예요?
네.
그럼 그룹 수업에는 주로 게임? 영어로 게임을
앞에 공부하고 맞는 게임.
그룹 수업은 하루에 2시간씩 있어요. 문법 수업과 발음 수업이 있는데요. 또래 친구들과 함께 즐기면서 영어 공부가 가능해요. 이렇게 본 수업 일정이 끝났어요. 잠깐 쉬었다가 6시에 저녁을 먹어요.
또 밤에 또 야간 자율까지 하는 건 어때요?
싫어요.
싫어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자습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졸려요.
얘 중학생보다 빨리 끝나잖아.
저녁 자율학습 일정입니다. 먼저 단어를 외우고 10분 동안 단어 시험을 보고 영어 일기를 작성해요. 그 후 단어 재시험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루 종일 공부하는 빡센 스케줄이라 힘들 법도 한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단어를 외우는 아이들. 단어는 레벨별로 개수와 난이도가 달라요. 그리고 10분 동안 단어 시험이 시작됩니다. 단어 시험이 끝나면 영어 일기 시간이에요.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한국어로 일기를 쓴다고 해요.
주말에는 뭐예요?
바다 가거나 수영장 가거나 아이스도 가고 일요일날 맨날
놀러 가요.
SM.
SMR.
일요일마다 SM이에요? 오.
주말마다 액티비티가 기다리고 있어요. 평일에 열심히 공부했으니 주말은 즐겨야겠죠? 이번 토요일은 산후안 바다에 갔어요. 필리핀 바다에서 물놀이를 즐겼어요. 바다를 배경으로 컵라면도 먹었답니다. 아신 온천, 호핑 투어, 워터파크, 산후안 등. 토요일은 다양한 액티비티가 기다리고 있고 일요일은 바기오 대형 쇼핑몰인 SM으로 쇼핑을 간다고 합니다. 아이들 개인 용돈으로 간식을 사 먹는데요. 용돈 기입장 작성도 필수여서 아이들 경제관념까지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주니어 캠프 친구들의 하루와 주말을 알아봤는데요. 선생님들, 언니 오빠들하고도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즐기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요. 필리핀 주니어 캠프에 보내고 나면 아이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친구들이랑 적응은 했는지 궁금하시죠? 필리핀 현지에 살고 있는 필자닷컴 매니저들이 직접 찾아간답니다. 등록하면 끝이 아니라 캠프 중에도 현지 케어하는 필자닷컴. 필리핀 주니어 캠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필자닷컴으로 문의해주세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한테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한국 가서 학원 가기 싫어요.
<laughs>
아.